안녕하세요, 집산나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거실 공간 꽤 괜찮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주방 공간도 이렇게 길게 빠져있는 현장이고, 보시면은 식탁이 사 인용 들어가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 육 인용까지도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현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 보겠습니다. 자, 여기 현관이고요. 자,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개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중문은 삼 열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메인 욕실인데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젠다이 시공 되어져 있고, 양변기 있고, 그 다음에 스프레이건, 세면대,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따로 독립적으로 분리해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죠. 거실 정남향에다가 대용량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고, 여기 사이즈 첨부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정면을 찍어서 약간 좀 작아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은 약간 좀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정면 영상도 영상이지만은 약간 왜곡이 있을 수 있으니 사이즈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에요. 주방 보겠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는 여기 사 인용인데도 이렇게 공간이 남거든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육 인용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 다이닝 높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시는 게 어, 인테리어적으로나 뭐나 더 이쁠 것 같아요. 인덕션 삼 구짜리 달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한샘 거 식기세척기 보이시죠? 그리고 한샘 거 또 한샘 거예요. 싱크볼도 한샘 거고. 자, 여기 보시면 주방창이랑 거실창이랑 일렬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고객님들이 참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통풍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팬트리 룸이 있어가지고 주방 옆 팬트리 공간 이런 거는 이제 뭐 베란다로 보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김치 냉장고 이런 거 뭐 여러 대 놓으셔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 나옵니다. 여기도 제가 사이즈는 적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가다가 보니까 여기 양문형 냉장고 하나 들어가는 공간 제가 깜빡하고 못 보여드렸네요. 양문형 냉장고 공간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방 볼게요. 자, 방이고요. 첫 번째 방 먼저 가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 자, 보이시죠? 그리고 위에 천장에 에어컨 달려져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방에 에어컨이 다 달려져 있어가지고 어떤 방을 자녀방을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두 번째 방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고요.
천장에 에어컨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도 사이즈 제가 적어놨고 자녀방으로 쓰시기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대망의 안방입니다. 자, 안방 가겠습니다. 자, 안방이고요. 자, 천장에 에어컨 당연히 달려져 있고 사이즈표 이제 나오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안방인데 부부욕실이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가시면은 부부욕실에 환기창이 있어서 여기는 약간 좀 건식으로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단 시공 되어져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샤워기까지 있어서 충분한 샤워 공간 여기 나와서 여기서 샤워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신축빌라. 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문의사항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